안녕하세요. 요 이미지를 이용해 가지고 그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흔들리는 불꽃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Puppet tool로 만드셔도 되는데, 이렇게 puppet tool 이용해 가지고 일일이 키를 주면은 시간도 그만큼 들고, 뭐랄까, 애니메이션이 좀 더 자연스럽지가 못하겠죠. 자연스럽지가 못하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댓글에 보시면 해리포터님이 뭐라고 했냐, 예, displacement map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좋다고 했는데, 예, 저도 이제 그 방법을 이용을 할 거고요. 먼저 이제 만든 걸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좀 이렇게 이미지도 이렇게 그냥 올려주신 걸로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좀 더 이제 신경 써서 만들면 더 소스, 그러니까 뭐 footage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을 원본 footage 같은 걸 좀 더 신경 써서 만들고 가져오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되겠죠. 예, 먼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새로운 comp를 하나 만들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나 만들고 올려주신 이미지를 올려놓고요. 이렇게 요런 녀석인데 이렇게 올려주신 거 그냥 여기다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정지되어 있는 이미지죠. 이런 이미지가 하나 있고, 프랙탈 노이즈를 하나 만들어, 새로운 composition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예, solid를 하나 추가를 해주고요. Layer new solid. 예, comp size로 만들고 검은색으로 하고요. 예, 이렇게 됐죠. 여기에다가 이제 프랙탈 노이즈를 적용을 하겠습니다. 프랙탈 노이즈, 예, 여기 있죠. 적용을 하고요. 그럼 이런 녀석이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움직이지 않죠. 먼저 contrast를 좀 올려주시고요. 많이 올려줄까요? 한 정도. 예, 뭐 이런 거는 이제 전체적인 느낌은 직접 보시면서 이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요 evolution이라고 있는데, 이 녀석을 이제 돌려주면은 이렇게 이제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이렇게 돌려줘 보면요. 뭐 이렇게 키를 직접 주셔도 되고요. 키를 직접 줘서 이렇게 많이 돌려주셔도 되고, 요 타임워치 아이콘인데, 이 녀석을 이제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면요, expression이란 게 적용이 되고요. 여기 이제 이쪽에 이제 표현식을 쓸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time 곱하기 한 250을 할게요. 250. 예. 이렇게 하면은 요 time 곱하기 250을 하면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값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적용이 됩니다. 요 250을 곱해준 거는 좀 더 이제 값을 증폭시키기 위해서죠. 지금 요 이미지로 그냥 하셔도 되는데 좀 거칠기 때문에 Fast Blur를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Fast Blur. 자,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요. 값을 올려줄게요. 좀 부드러워졌죠? 너무 많이 올려줬나요? 네, 이렇게 하시고 여기 테두리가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요 Repeat Edge Pixel을 꼭 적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죠. 보정이 되죠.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이제 요 comp 2죠. Comp 원래 comp로 돌아와 가지고 이전에 만든 프랙탈 노이즈 comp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죠. 이제 위에 올려놓으면 가리는데 눈을 가려 주시고요. 얘를 좀 키워줄까요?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요 원본 이미지에 displacement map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Displacement map 여기 있죠. 네, 이 녀석을 이제 적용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displacement map layer에 보시면은 그 본인을 이제 자기 layer를 이제 적용을 해놨는데 이 녀석을 이제 프랙탈 노이즈를 적용한 comp로 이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horizontal 값하고 vertical 값을 이제 변경을 시켜주시면은 좀 더 이제 자연스럽게 만드실 수 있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요 displacement map 같은 경우는 전체 이제 적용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전체 울렁거리죠. 요거 같은 경우 이제 matte를 이용하셔가지고 빼셔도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묶어 주시고 pre-comp를 새로 하시고요. 그다음에 뭐 track matte에 보시면은 luma matte가 있는데 이 녀석으로 이제 빼주셔도 되고요.
이 녀석한테 틴트를 적용을 해줄까요? Tint level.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시는 거죠. 그럼 여기 보시면은 지금 뚫렸죠? 나머지 부분은 뭐 마스크로 지워주시면 되겠죠. 예, 여기까지입니다.